이게 뭐야? 비타는 무슨 생각이야? 자동차를 튜닝할 생각인가? 세상에서 가장 부드러운 핑크빛 자동차를 만들 거야. 전부? 문까지도 구석구석 색칠할 거야. 예쁘게. 나에게 아무도 가질 수 없는 완벽한 자동차가 있어. 멋지지 않아? 맞네. 괜찮네. 그녀에게 보여줘야겠어. 나도 생각이 있어. 확실히 스파이크가 필요해. 귀여움이 없잖아. 여기 주문하신 거 왔어요. 굉장히 빠르네요. 감사합니다. 우와, 이렇게 클 수가. 검은 페인트통이야. 이 멋진 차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제 보여줄게. 삼, 이, 일. 됐어. 완벽해. 마무리야. 내 인생에서 최고의 자동차가 될 거야. 다음은 뭐지? 스파이크를 착용해야 해. 이제 엄청 멋져 보여. 바퀴에도 필요해. 완벽해. 뭐? 저게 뭐지? 이럴 수가. 빅뉴스야. 좋았어. 난 포기하지 않을 거야. 외부 장식은 됐고 이제 내부를 꾸밀 차례야. 푹신한 의자는 사랑이야. 몇 가지 세부사항을 추가할게. 자, 핑크 스티어링 휠 커버가 완벽해. 얼마나 부드럽니? 됐다? 나에겐 가장 귀여운 자동차가 생겼어. 특히 이 큐브도. 너 없이 가능하겠어, 친구? 이제 전구를 좀 추가하자. 아마 아름답게 빛날 거야. 난 훌륭해. 알렉스의 환상은 날 이기기엔 충분하지 않아. 뭐? 내부도 모두 분홍색으로 만들었어? 음, 어떻게 해야 할까?
Oh.
나에겐 체인이 있지. 내 스티어링 휠은 훨씬 더 가파를 거야. 철로 만들어질 거거든. 푹신푹신하지 않아. 접착제가 마를 때까지 기다려야 해. 접착제가 남았으니 다른 것을 추가할게. 두개골은 멋지고 위험해 보일 거야.
Oh.
내가 말했지? 더 큰 두개골이 있어. 뭐? 이제 keychain? 난 훌륭해.
Oh.
디테일 하나가 더 추가됐네. 내 자동차가 최고야. 시도할 필요 없어. 비타가 무슨 생각인지 보자.
Yeah!
너무 멋져. 뭐? 알렉스가 또 따라한 거야?
음.
해골로 차를 장식한 거야? 부러워? 음, 왜? 내 차엔 공간이 별로 없어. 강아지조차 태울 수 없다고. 좋은 아이구나. 내가 어떤 자동차를 가지고 있는지 봐. 난 여기서 잘 거야. 이렇게 끔찍한 일이. 우리 아이는 잘 잘 수 없을 거야. 푹신한 침대를 사줘야겠어. 엄청 빠르구나. 감사해요. 매우 만족스러워요. 이제 내가 해볼게. 너의 침대가 가장 편할 거야. 이렇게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봐. 어때? 마음에 들어? 어서 여기서 쉬어. 나에겐 놀라운 자동차가 있어. 멋진 차 안에서 멋진 셀카를 찍을 시간이야. 바로 이거지. 그들은 트렁크를 무인 상태로 두는 방법을 알게 될 거야. 어떤 재미난 게 있을까? 어서 빨리 보자. 무엇이 있을까? 돈? 아니야, 이건 강아지야. 거대한 무서운 강아지야. 도망가자. 무슨 소리야? 무슨 일이야? 나쁜 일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안 돼, 내 가방. 넌 훌륭한 경비원이구나. 가방? 좋은 아이군. 비타, 이거 너의 것인 것 같아. 어, 맞아. 고마워. 별 말씀을. 에이, 너 내 물건을 지켜. 도둑이 오지 않게 해야지. 굉장히 멋진 놀이야. 그만둘 수 없어. 이런, 배터리가 떨어졌잖아. 이제 뭐하지?
음.
생각이 있어. 최고의 놀이는 핸드폰이 아니라 게임기지. 나는 적합한 장소도 가지고 있어. 텔레비전만 추가하면 돼. 완벽하게 맞네. 이제 게임기도 여기 놔둘 거야. 여유롭게 보내기에 딱이야. 이제 시작할 수 있겠어. 좋아. 아하, 이게 뭐야? 안녕, 친구들. 안녕. 지금 같이 해. 아하, 너무 즐거워.
난 얼마나 아름답니? 저기 무슨 일이지? 그들은 게임을 하고 있어. 재미있어 보이네. 나 빼고. 좋았어. 어떻게 즐기는지 보여줄 거야. 여기에 상자를 두고 짐칸을 열어보자. 파티 물품들이야. 완벽해. 여기 스피커 둘. 좋았어. 디스코볼 없는 파티가 상상이나 되겠어? 조명이 많을수록 좋아. 그러니까 사방에 걸 거야. 자, 이제 파티 준비가 끝났다. 완벽해. 이제 음악을 틀자. 얼마나 즐거운지 봐. 함께 할래? 저게 뭐지? 굉장해 보이는걸? 우리도 가자. 나는? 친구들 안녕. 모두 함께 즐기자. 왜 알렉스는 같이 놀지 않는 거야? 그는 혼자 놀고 있어. 이건 내 탓이야. 말해볼게. 알렉스, 우리 함께 놀자. 좋아, 하지만 난 다른 생각이 있어. 나랑 놀래? 좋아. 조심해. 난 절대 지지 않을 거야. 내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너무 신나. 불러줘서 고마워. 별 말씀을. 오, 난 작은 피자가 나왔어. 우와, 난 일반 크기의 피자야. 냄새도 좋아. 얘들아, 나에게는 엄청 큰 게 있어. 이걸 어떻게 먹어? 나부터 시작할게. 피자를 빨리 먹을 수 있어.
Okay.
그러나 난 더러워지지 않을 거야. 몇 입 먹어볼까? 음, 난 끝났어. 아, 나 널 보자마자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이제 이것을 삼각형 조각으로 자를 거야. 너무 식상해. 나 선형 피자를 원한다고 난. 봐봐. 누가 이런 걸 먹어나 봤을까? 당연히 아니지. 내가 원래 하는 방법이야. 이렇게 아주 빠르게 피자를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이제 더 이상 삼각형은 관련이 없어. 자, 낸시, 너의 차례야. 나에게도 나만의 방법이 있어. 피자 조각을 모두 쌓아서 피자 케이크를 만들 거야. 이렇게 말이야. 됐어. 맛을 보고 이제 즐길 수 있어.
Awesome!
얘들아, 이걸 어떻게 씹는 게 좋을까? 나 먹을 수가 없어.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낸시, 화이팅! 낸시, 할 수 있어. 넌 파이터야, 낸시. 포기하지 마. 어서, 어서. 맞아, 난 파이터야. 난 다 먹을 수 있어. 오, 다 먹었어. 만세, 쉬. 우리는 그녀를 도왔어. 낸시 굉장해.
오, 나에게 다시 작은 음식이 주어졌네. 나에겐 커다란 추파춥스가 생겼어. 영원한 롤리팝이야. 내 거 좀 봐. 엄청 커. 너에게 있는 건 뭐야? 이건 아기가 아니잖아. 내 작은 추파춥스야. 작은데도 매우 맛있어. 그래도 괜찮아. 낸시, 질 좀 봐. 빈 막대를 먹고 있어. 너 뭐 하는 거야? 뭐? 이렇게 빨리 끝나다니. 방금 맛을 보기 시작했단 말이야. 낸시, 너의 차례야. 오, 정말이네. 이제 열어볼게. 이렇게 빨리 쉬워. 오, 앤, 미안해.
Sorry.
그래서 어디부터 시작해볼까? 음, 너무 맛있어. 난 끝도 없이 먹을 거야. 오, 아이디어가 있어. 뭐? 마카오? 모르겠어. 반짝임을 조금 더하면 돼. 이제 데워줄 거야. 여기 나의 큰 추파춥스가 달콤한 음료로 변신했어. 먹어볼까? 음, 이제 어떤 추파춥스를 액체 상태로 만들어볼게. 딱딱한 것보단 맛있어. 낸시, 좀 조심해. 네 옆에 있으면 난 인생을 걱정하게 된다고. 앤, 어서 너의 추파춥스를 먹어. 그래, 빨리 먹어볼게. 어라? 이거 너무 무거워, 얘들아. 들어올릴 수도 없어. 도와줘. 당겨, 당겨. 휴, 지쳤어. 거인이 필요하겠어. 오, 그래. 난 망치가 있지. 얘들아, 조심해. 이제 이 추파춥스는 운이 좋지 않아. 몇 번 더 쳐볼게. 그럼 깨질 거야. 조금 남았어. 어서. 만세. 맛있게 먹어야지. 자, 다 됐어. 아무도 망치를 저항할 순 없지. 음, 그래, 맛있구나. 더 먹고 싶어. 더, 더. 어라, 조금만 남았네. 다 먹어버려야겠어. 오, 안 돼. 세상에서 가장 작은 콜라병이 나왔어. 난 정상적인 크기야. 딱 맞아. 이거 좀 봐. 코카콜라의 거대한 병이야.
Yes!
오, 낸시. 이게 병이야? 너무 작은걸? 당연히 병이지, 앤. 세상에서 가장 귀여워. 그럼 한번 먹어볼까?
Yes!
음, 맛있어. 조금 더 먹고 싶어. 뭐? 벌써 끝난 거야? 걱정 마, 낸시. 내가 계속해볼게.
이제 너에게 코카콜라 사탕을 시험해볼 거야. 오, 굉장히 달콤하고 맛있어. 질, 잘하고 있어. 근데 바닥에 있는 건 어떻게 먹지? 나 못 먹겠어. 맛있을 것 같은데. 아하. 엥? 내 손가락?
Okay.
끼어버렸어. 내가 도와줄게. 어, 되지가 않네. 진정해. 나에게 기름이 있어. 손가락아 이리 와. 널 구해줄게. 자, 이렇게. 이제 꺼낼 수 있을 거야. 오, 맞네. 앤, 계속해. 쉽지. 열어볼게. 오, 왜 이렇게 무거워? 왜 이렇게 크고 무거운 거야? 근데 맛은 최고야. 얘들아, 부럽겠지만 이건 나만을 위한 거야. 근데 넌 좀 망한 것 같아. 무슨 말이야? 어라, 괜찮아. 모두 달콤한 거니까. 자, 이제 가장 작은 초콜릿이 나왔어. 나에겐 이런 건 충분해. 만세. 친구들, 거대한 초콜릿바가 있어. 얼마나 큰지 좀 봐. 오, 생각이 있어. 작은 초콜릿이니까 작은 부엌을 사용해보자. 처음엔 이 초콜릿을 예쁘게 먹을 거야. 작은 냄비를 스토브 위에 올리고 안에 우리는 작은 초콜릿바를 넣는 거야. 그리고 난 작은 우유가 있지. 자, 열고 녹기 시작했어. 만세. 뜨거운 초콜릿을 얻었어. 이제 작은 컵에 부을 거야. 오, 너무 귀여워서 먹고 싶지 않아. 하지만 맛있을 거야. 음, 맛있어. 난 끝났어. 나의 다과회는 끝났어. 다음은? 오, 그럼 내가 먹을래. 초과분에서 초콜릿바를 제거해버리자. 먹을게. 자, 나도 끝났어. 왜 이러지? 오랫동안 초콜릿이 그리웠어. 뭐, 괜찮아. 나 초콜릿을 어떻게 먹을 수 있을까? 음, 좋은 생각이 났어. 얘들아, 조심해봐. 이제 하나도 안 예뻐. 시작해보자. 이 거대한 초콜릿바를 부수기 위해 온 힘을 다하겠어. 낸시, 너 헐크 같아. 이 손이 보이니? 이제 작품을 만들 거야. 우와, 초콜릿 집이야. 공사는 공사인데 아무도 시식을 취소하지 않았지. 음, 너무 맛있어. 오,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와, 이건 집이야. 그리고 지붕은 이렇게 맛있지. 얘들아, 그렇게 보지 마. 이건 내 거라고. 내가 모두 먹을 거야. 어라, 벽이 너무 무겁네. 어떻게 먹지? 당연히 이렇게 먹어야지. 조금만 남았어. 이제 마지막 조각이야.
만세! 드디어 내가 운이 좋아. 굉장한 오레오야. 우와, 정말 운이 좋구나. 난 아무것도 없어. 아주 작은 쿠키를 얻었어. 하지만 지체하지 않을 거야. 우유에 목욕시켜서. 오, 맛있어. 그리고 나에겐 큰 우유가 있지. 얘들아, 너희의 아름다움을 위하여. 우와, 우유가 너무 많아. 하지만 멈출 수 없지. 너무 맛있어. 자, 이제 누가 다음이야? 그래, 그래, 낸시, 너가 해. 자, 그럼 이제 나야. 음, 맛있어 보여.
음.
너무 좋아. 자, 오레오는 역시 우유랑 먹어야지. 우윳빛 해변을 따라 긴 항해를 떠나는 거야. 오, 안 돼! 캡틴 오레오가 우유 항해에서 길을 잃었어. 뭐? 어딨어? 어? 자, 여기 내가 찾았어. 어쨌든 널 먹을 거야. 낸시에게서 도망갈 수 없어. 난 끝났어. 질, 너만 남았어. 그래? 우유잔이 너무 작아. 하지만 전부 먹어볼 가치는 있지. 어라? 이럼 안 되는데? 질, 우유와 컵이 너무 작아. 걱정할 건 없어. 나에게 이 아이디어가 있지. 오레오에 우유만 부으면 끝이야. 자, 이제 먹어볼게. 그래, 이건 우유 없이도 매우 맛있어. 자, 근데 안엔 뭐가 있을까? 앤, 받아봐. 암, 고마워. 너무 좋아. 나에겐 백 배는 큰 게 있어. 난 오레오가 너무 좋아. 휴, 이제 거의 다 먹은 것 같아.
나 너무 배고팠는데 겨우 피자 한 개라니 아쉬워. 나도 그래. 하지만 다행이야. 내 피자가 훨씬 더 많아서. 내 거가 많다고? 너 아직 내 피자탑을 못 봤구나. 봐봐. 피자가 얼마나 많은지 하늘까지 다 깼어. 하지만 처음에는 제일 적게 받은 사람이 먹는 걸로 하자. 그러니까 디아나 말이야. 하하. 그만해. 하나도 안 웃겨. 너네가 안 그래도 내가 첫 번째라는 건 나도 알고 있다고. 그래서 난 좋아. 비록 피자가 한 개뿐이지만 그래도 너무 맛있고 또 따끈하거든. 이 치즈 늘어나는 것 좀 봐봐. 너무 예쁘지 않니? 오, 정말 맛있어. 야, 조심해. 쓰레기를 어디다 버리는 거야? 무슨 상관이야. 나만 맛있으면 되지. 그만해. 멈춰. 더는 못 참겠어. 나한테 크러스트를 던지기로 했다. 이거지? 그대로 돌려줄게.
너희들 참 웃긴다. 그래도 나한테 신경 쓰지 않아서 좋아. 나도 피자를 먹을 시간이야. 그래, 디아나, 네가 옳았어. 이 피자 정말 환상적이야. 좋은 생각이 났어. 어떻게 하면 손에 안 묻히고 최대한 편하게 피자를 먹을 수 있는지 알겠어. 라바시처럼 이렇게 돌돌 말면 돼. 이제는 맛있고 편하기까지 해. 음, 너 너무 맛있게 먹는다. 잘 봐. 지금부터 내가 어떻게 빨리 피자를 먹을 수 있는지 보여줄게. 어때? 멋지지? 와, 나 저렇게 많은 피자가 한 사람 입속으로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 당연히 들어가지. 게다가 이렇게 피자 한 개를 계속 먹을 수도 있어. 이런. 아무래도 생각대로 안 된 것 같은데 이제 어떻게 하지? 예, 뭘 걱정해. 그래도 이제 남은 네 피자는 다 우리 거가 될 텐데. 그리고 우린 이걸 먹을 수 있다고. 내 피자 어디 갔어? 어, 너네들 창피하지도 않아. 너네는 뻔뻔하게 그걸 훔쳤어. 도둑놈들. 우리한테 소리 지르지 마. 우린 그냥 너무 배고팠을 뿐이야. 드디어 내가 피자를 먹을 차례가 됐네. 너무 오래 기다렸어. 오래 기다린 만큼 맛도 좋겠지? 세상에, 진짜 탑이 무너지는 것 같아. 바로 그래. 하지만 그냥 탑이 아니라 너무너무 맛있는 탑이야. 아, 페페로니가 남았네. 음, 겨우 틱탁 하나야? 사탕 한 개로는 먹은 것 같지도 않겠다. 나는 한 깍이 다 있어. 저기 디아나 좀 봐. 그래, 다들 여기 좀 봐. 이건 그냥 깍이 아니라 틱탁이 가득 찬 엄청나게 큰 깍이라고. 너무 멋지잖아? 하지만 시작은 릴리야. 나도 알아. 내 틱탁은 콜라 맛이야. 그리고 나는 콜라를 너무 좋아하지. 맛있다. 근데 너무 적어. 메리, 이제 네가 먹을 차례야. 만세. 난 항상 뭔가 맛있는 걸 먹을 준비가 되어 있지. 이게 뭐야? 왜 사탕이 안 나오지? 빨리 내 입으로 들어가. 하하, 메리가 자기 사탕을 다 쏟았어.
Oh no!
괜찮아. 그냥 책상에 있게 놔둬. 하지만 아직도 먹을 수 있어. 정확하게 말하자면 빨대로 빨아먹으면 되지. 굉장하다. 디아나, 너만 남았어.
Come on!
만세, 드디어 내가 이 틱탁을 다 먹을 차례다.
와우. 봐봐, 얼마나 많은지.
No.
너무 맛있는데? 그래, 맛있지. 혹시 우리랑 나눠 먹을 생각은 없어? 넌 그런 게 많잖아. 나눠 먹어? 왜? 이건 너무 맛있어서 나 혼자 음미하면서 다 먹을 거야. 젠장, 맞아. 디아나에게서 한 꽉이라도 들키지 않고 훔칠 수 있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만일 내가 이쪽에서 손을 뻗으면 절대로 알아차리지 못할 거야. 메리, 손 좀 줘봐. 이제 틱탁을 먹을 거니까. 야, 너네들 틱탁 어디서 났어? 그건 내 거잖아. 잘 걸렸다. 사탕 총알 세례 받을 준비는 하시지? 받아라.
Please.
그만 멈춰. 부탁이야. 제발. 이제 내 사탕을 훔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았겠지? 맞아. 쟤가 지금 우리한테 사탕을 쐈지? 이거 정말 맛있는 총알이야. 입으로 받아서 먹으면 돼. 정말 천재적인 생각이야. 받아라. 이런, 아무래도 총알이 떨어진 것 같은데. 게다가 더 먹을 것도 없어. 그래서 우리는 잘 먹었지롱. 고마워, 디아나. Oh, no. 세상에 이 많은 마늘 어떻게 하라고. 맞아, 나도 그래. 너네들 참 안 됐다. 나한테는 딱 한 개의 마늘만 들어왔어. 하지만 네가 먼저 먹어야 돼. 그래서 뭐 내 생각에는 빨리 이걸 해치울 수 있을 거야. 일단 껍질부터 까고 껍질째 먹는 건 전혀 재미있지 않아. 우와, 대단한 방법으로 까네. 그럼 아닐 줄 알았어? 이제 멋지게 이걸 먹으면 돼. 어, 안 돼. 이런 역겨운 건 난 먹기 싫어. 네 찡그린 얼굴을 네가 봤어야 하는데. 이럴 때 너한테 도움이 되는 게 뭔지 알아. 마늘 빠는 기구야. 이 기구와 함께라면 마늘과의 싸움이 그렇게 싫지만은 않을 거야. 자, 릴리, 입 벌려. 내가 마늘을 바로 입에 넣는 걸 도와줄게.
No.
아니, 필요 없어. 다음 기회에. 입 벌리라니까. 네가 안 열면 내가 도와줄게. 어때? 맛있어? 마늘이 마음에 들어? 아니, 이건 최악이야. 평생 이보다 나쁜 걸 먹어본 적 없어. 음. 오, 이런, 미안. 냄새하고는. 이제 우리가 이 역겨운 냄새를 맡아야 돼. 릴리, 네 입에서 정화조 같은 나쁜 냄새가 나지 않게 껌을 좀 받아. 오, 고마워. 껌은 절대 거절 안 하지. 도움이 됐어. 이제 마치 내가 이 마늘을 안 먹었던 것 같아. 좋겠다. 넌 벌써 마늘을 다 먹어서. 난 이제 시작이야.
음?
하긴 이걸 왜 먹어야 돼? 이렇게 예쁜데. 만약 이걸 목걸이처럼 목에 걸고 다니면 훨씬 멋질 거야. 안 돼. 규칙대로 넌 그걸 먹어야 돼. 그러니 맛있게 먹길 바래. 목걸이 아이디어가 받아들여지길 바랬는데 너 정말 악독하구나, 디아나. 그래도 난 마늘을 안 깨물어 먹을 거야. 나에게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고.
마늘을 빨리 까기 위해서는 컵에다 다 집어넣고 잘 흔들어주면 돼. 그러면 껍데기는 다 그 안에 남고 마늘 알만 편하게 꺼내 먹을 수 있게 돼.
Wow.
어때? 잘 됐어? 잘 된 것 같아. 이제는 먹을 수 있게 됐네. 오, 맞아. 릴리, 나도 동감이야. 마늘은 정말 기분 나빠. 꼭 쓰레기통을 먹은 것 같아. 그리고 이제는 방에서도 그런 냄새가 나. 하지만 걱정할 것 없어. 난 어떻게 이런 나쁜 냄새를 빨리 없앨지 알고 있어. 이 방향제 스프레이가 도움이 될 거야. 이 냄새가 내 입에서 없어지기 전에는 아무것도 도움이 안 될 거야. 이런, 이제 어쩌지?
음.
맞아. 만약 냄새가 입에서 나는 거면 방향제를 입에다 바로 뿌리면 되잖아. 됐어. 이런, 아무래도 스프레이가 다 된 것 같아. 괜찮아. 냄새도 벌써 없어졌으니까. 맞아. 냄새가 없어. 맛은 방향제 역시 나쁘진 않지만. 디아나, 이번엔 네 차례야. 얘들아, 부탁인데 나 이거 다 안 먹으면 안 될까? 이거 너무 많아. 안 돼. 먹어. 우린 날 믿어. 이거 먹고 토하진 않았으면 좋겠다. 아직까진 참을만해. 어쨌든 난 강한 여자니까. 마늘 몇 개쯤은 더 참을 수 있어. 세상에, 역겨워. 더 이상 못 먹겠어. 엄청나. 껍질째 같이 먹잖아. 대단해. 이제 조금 남았어. 난 반드시 이걸 이겨내야 돼. 조심해. 쓰레기는 던지지 마. 이게 바로 우리한테 날아온다고. 나랑은 상관없어. 지금 걱정되는 건 내 입에서 나는 냄새야. 꼭 쓰레기통에서 나는 것 같아. 이런 냄새가 정말 고약해. 하지만 난 무엇이 우리를 도와줄지 알고 있어. 만약 우리가 이 냄새의 진원지를 막아버리면 우리 방은 괜찮을 거야. 아, 숨을 쉴 수가 없어. 도와줘. 살려줘. 살아있는 거지?
Hey!
물론 살아야지. 냄새 때문에 잠시 기절한 것뿐이야.
Excuse me?
난 괜찮아. 살아있어. 괜찮다고. 용서해줘, 디아나.